기독교의 출발은 신약성경을 전제로 합니다. 예수님이 계시기에 기독교가 출발했다고 보면 됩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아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여기는 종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공인을 받고 예수님을 드러내놓고 믿기 시작한 것은 한참 후의 일입니다. 유대교의 한 분파로 출발한 기독교는 서기 380년 로마 제국의 공식 국교가 되면서 제국의 종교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다가 제국이 동로마와 서로마로 분열되면서 기독교 또한 동로마 제국의 정교회와 서로마 제국의 로마 카톨릭으로 분리됩니다. 세계사는 이를 1054년 동서교회의 분열이라고 합니다. 이 사건은 동로마 교회의 대주교와 서로마 교회의 교황이 서로 자신이 정통이라고 주장하며 상대를 파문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분열된 상태로 오다가 1517년 루터의 종교개혁으로 서방의 로마 카톨릭에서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가 분리됩니다. 개신교가 새롭게 출발한 것이 이즈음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오늘날의 기독교는 로마 카톨릭 정교회, 개신교 이 세 부류로 구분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20억 명 정도가 기독교를 믿는 것으로 보입니다.